아껴볼까 형 우리?
아 가자.
아, 인벤에 파괴 폭탄이 팔백 개가 있어.
어! 어!
나이스!
어!
어!
명훈아!
어, 나 아니야 이거 무죄야 이거 진짜.
어?
어? 이건 살인이에요. 살인죄인데 어떻게 그걸 반반으로 총채입니까?
그럼 끝나고 포문철 들어가. 포문철이 몇 대 몇으로 할 건데 이거 던진 사람이랑 같이 해서.
어.
일단 오 대 오는 아닌 것 같고 볼리 형 쪽이 한 육 대 사나 칠 대 삼?
어 지금 채팅 배심원들이 포셔 파폭도 겹친 거 아니면 이거 포셔 성급하게 아니 진짜 성급하게 하는데 이거?
아,
어? 잠시만요 이거 상황이 반전됩니다.
어,
야 이거 어떤데? 셋이서 사다리 타서 한 명만 오만 골 내는 거 어떤데? 차라리.
맞아.
엘리사 오만.
쇼.
아 진짜.
이초홍 유튜브.
잠깐만 나 하면 땅 캐러 갈래.
로아 재밌구나 아직도.
삼식형 오늘만 존나 재밌어 보이네 또.
어? 나 너무 재밌는데 지금. 부캐도 할까 그냥? <laughs> 이 골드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.
네.
카멘도 똑같이 하는 거지?
그럼 그럼 그럼.
어? 어?
가야지. 퍼블은 십으로 가고 그 이후에는 오로 갈까?
나는 탄형이랑 삼식이가 파폭 아낄 거라고 믿어.
어, 나 아낄 거야. 나 오히려 더 삼식아 그거 있지. 변태처럼 이게 더 쾌감 드는 거.
제발.
이건
쌀먹하다가 어, 족대라 그냥.
나 잠깐만 나 짝 바꿔줘. 나 빛 파폭 들고 갈 수 있어요.
아, 아직 까놔야 되구나.
이거 최소 오만 골짜리 폭탄인데.
근데 나랑 같이 가자.
부먹한 화이팅.
뒤져라.
잠시만 일로 와. 던졌어. 나 던졌어.
아, 아 진짜. 아니 저 하남자들. 아, 평상시에 씨.
빨리 깨자매. 아니 빨리 깨자매.
그리고 나 나만 문 걸리면 상관없는데 삼식이는 안 되지.
아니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동수경이랑 나랑은 이거 실수 안 해요.
같이. 왜요?
그럼
어.
이거 웃기려고 쓴 거야.
아, 맞다.
웃기려고.
그러니까 지들이나 잘하지.
아,
어, 방송각으로 쓴 거야. 웃기려고.
받아야 돼.
받아야 돼. 위로 위로 위로.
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.
받아야 된다고 말했어요. 죽으면 자기 탓이에요.
예.
카운터.
어,
오케이.
아이고.
야 이거
맛있어요.
음악.
근데 저 사람들은 왜 안 죽고 왜 씨발 우리 세 명만.
아 이거는 그러면 뭐 그냥
뭔, 뭔, 뭐.
어? 버그 아니야?
아 근데 버그일 수도 있어.
버그야?
버그일 수도 있음.
어.
그럼 버그면 스마게한테 내달라고 할까?
어 그럼 달아놓고 스마게로 달아놓자 그냥.
문의할게.
그러면 이거 어떤데요? 세 명 중에 한 명 사다리 타서 한 명만 내는 거 어떤데요?
좋은데요?
오만 골 사다리.
아니 오빠 퍼블이니까 십만.
한 명만 내자 그러면은. 아! 아!
어. 가영 어서 오시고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그럼 저도 사다리 탈까요?
공정하셔.
아 찾았어. 원인을 찾았어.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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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아니 어떻게 삼십칠 줄까지 유기체를 한 개도 안 먹었냐 명훈아?
와 개새끼야!
아니 아니 이거 레전드네.
구명훈이었어?
아니, 아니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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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였구나.
아 그럼 명훈이가 해야겠네.
그러면 명훈이가 우리 암살한 거잖아.
어.
아우아.
리,
그래가지고 이게 일, 일곱 명만 한 거라 이게 안 된 거네.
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? 누가 내는 거야?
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 거야?
명훈이가 내는 거야?
백 대 영인데요 이거는?
명훈이 백, 명훈이 십만 골.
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하나만.
매달아?
매달아야지.
다시 하던가.
아니 이건 범인 맞는데 근데.
아니 매달아야지.
범인이야?
그것 때문에 지금 리트가 났는데 지금 죽어 다 죽어서.
아니, 범인 맞는데, 이거 대놓고 범인인데?
클라스만 이렇게 돈이 걸리니까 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는구나.
실체가 드러나는구나.
그리고 내가 방금 방풀했거든. 명훈이 방금 십만 원 후원 받음.
어.
오케이. 다시 다시 하던가.
가.
아니 이건 아니.
악어의 눈물이란 이유가 있었어.
삼식이 이악 문 거 봐.
조심 바로. 나도 아까 알키드 다시 뒤졌을 때 이십만 골 받아.
모임.
모임.
어, 근데 그렇게 불쌍한 척한 거야?
네.
형 지금 빈곤 포르노 한 거야 그러면 지금?
빈곤 포르노.
아껴볼까 형 우리?
아 가자.
아, 인벤에 파폭탄이 팔백 개가 있어.
어! 어!
나이스!
어! 명훈아!
명훈아!
멘탈이 나가버렸구나.
드디어 미천이 드러나는구나 이 녀석.
어? 오, 아까비 까비 아까비 까비.
근데 난 알아.
쓰면서
여기 자리에 있던 애들이 파폭 던지면서 그거 된 거긴 해.
그래 나 아니야 이거 무죄야 이거 진짜.
어?
어?
아니 근데 명훈아 난 들어갔잖아.
와 진짜 너무하네.
명훈아.
또 뒤지는 네가 아닐까 너무한 건?
그래.
아니 물쥐까지 죽었으면 인정이야.
아니 그 안에 같이 왜 들어갔는데 그러면 그러면 두 명이 어?
아 시끄럽네.
그러니까.
와 그러면 명훈이 산악회 한 번 하는 하면서 이십오만 골 빨렸어? 아이고.
아니 아니 형 현재 진행형.
현재 진행형.
아직
아니 아직 이가
아니 쟤 봐주면 나도 안 내.
파폭이 내 거랑 다 왔다고 하니까 나랑 반반 내던가.
야 돌리 오빠.
돌리 착한 거 봐.
어 진짜 돌리 오빠 착한 거 봐.
저것도 형이 봐줘.
네.
막내 새끼는 씨.
근데 사- 솔직히 내가 명훈이면은 돌리야 네가 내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.
아니 근데 돌리 오빠가 의도한 게 아니라 가까워서 겹친 거여가지고.
어떻게 나한테 그런 공격이 들어올 수가 있다.
오케이 그러면 돌리가 반 내주는 걸로 이만 오천 골 내주는 거야?
이건 살인이에요 살인죄인데 어떻게 그걸 반반으로 통채입니까?
명훈아.
네, 너 다 내라 개 같은 새끼.
그럼 끝나고 포문철 들어가.
어, 끝나고 가볼게.
그것만 확인해봐. 명훈이가 그때 이동기가 있는지 없는지 대처가 가능했는지 그걸로 해 차라리.
음.
왜냐면 물진 대처를 했으니까.
오케이. 오케이.
그치 맞지?
아!
아, 사니까 이렇게 되잖아.
Let's go let's go 포문철.
한번 살펴볼게요. 야 근데 야 지금 레전드긴 한데 이거? 아니 이거 이거 말 안 되긴 하네 이거.
아, 어, 아.
진짜 억울합니다 이거는 포셔 형 인정하지?
나도 안 내. 저거 안 내면.
포문철이 몇 대 몇으로 할 건데 이거 던진 사람이랑 같이 해서.
어.
일단 오 대 오는 아닌 것 같고 돌리 형 쪽이 한 육 대 사나 칠 대 삼?
나 돌칠.
나도 돌리치. 그 유기체 안 먹은 걸로 <laughs> 끝난 거 아니었어?
어 지금 채팅 배심원들이 포셔 파폭도 겹친 거 아니면 이거 포셔 성급하게 알티탭 성급하게 알티탭 하는데
내 것도 내 것도
어? 그러게.
아,
저게 파폭을 두 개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물지 던진 거 아니야? 물지 안 던졌어?
나 안 던졌어.
뭐야? 그러면은 잠깐만.
잠시만요. 이거 상황이 반전됩니다.
내 것도
안전하게 그냥 왜 범위 파폭을 던지냐고 그냥 앞에 타겟팅으로 하면 되는 것을.
아니 미안한데 그 돌리랑 포셔 다음에는 우리 거에 던져주면 안 돼? 아 좋다.
아, 저 보이는 거보다 넓어.
그냥 우리가
어, 좋다.
야 그래서 떴어,
다 들어가세요. 포십니다. 들어가세요.
어, 하고 우리는 직접 올라가는 거야. 그냥 돌리랑 포, 포쇼랑 사다리 타서 둘이서 한 명이서.
그래.
그래.
야 이거 어떤데? 셋이서 사다리 타서 한 명만 오만 골 내는 거 어떤데? 차라리.
와 재밌겠다.
야 그래 그렇게 씨발 나 안 걸려 나 이거 하늘이 나를 알아주나.
명훈이가 명훈이 사다리에 명훈이가 사다리에.
명훈아 사다리 켜라. 네이버 사다리 켜라 지금.
야 가자. 오, 돌려, 소리
가자.
가자.
돌리사 오만.
슈.
아 진짜 이거는 하늘이 그래 이 오카 이 오카 새끼가 당장
보고 슛. 아씨 내가 내야 되냐고.
걸렸구나.
앞에 걸려도 포셔야.
민지 생기 오만 오만 원치.
민지야 미안해 기다려.
벌써 또 명훈이 십만 골에 포쇼 오만 골, 물지 오만 골에서 이십만 골 쌓여있는 거지 여기.
와, 와 벌써 맛있다.
네.
자, 번호 확인이요. 카운터 번호 확인하세요.
번호 확인하세요.
너요.
네, 카운터 다섯 번.
어, 어,
잡혀서.
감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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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주세요.
까비.
아, 이제 포쇼 오빠도 조급하구나.
존나 긴장돼. 다음.
나 무서워.
제발 제발.
아니 평소에 여기서 꼭 한 번씩 터지던데 왜 안 터지지?
찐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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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찐찐찐찐찐.
아, 나 진짜 개당황했네.
이따가.
해야 돼, 해야 돼.
그냥
와 근데 비명 소리 뭐야 씨발.
아, 존나 맛있어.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어.
아니
잠깐만 이게?
명훈이 그거 얼마야?
어떻게 돼?
십오만이야?
너가 평소에 그렇게
자.
삼간에서도 긴장 풀지 말아야겠다.
있잖아, 할 수 있잖아.
음. 일단은 명훈이가 이십오만 골이야. 그러면 총.
내, 낸 거.
칸형.
나 백딜러야.
오 나이스.
근데가 개쎄네 진짜.
이거 물지 죽을 뻔했는데?
진짜 조심, 진짜 조심. 어우 잠깐만. 설마. 아. 아.
포셔 누나 시대.
민지 좆됐다 진짜 민지. 아 맞네, 퍼킬만이네.
아 맞네.
포켓만이야?
어 여유 가져도 긴장을 하자. 어? 아니 근데 이거는 좀 대가 치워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?
진짜 이거 아니잖아.
야 이거는
아니 근데 어글자가 이게 좀 어려운 자리로 해놨어.
어글자가
이건 너무 괘씸한데? 포쇼가 십을 와 뭐야 이거.
와, 미친 거 아니야?
내가 누른 게 아니야.
좀 헷갈려. 먹으라 좀 헷갈려.
와!
이거야.
동숙이 형 쉬어. 우리가 깨줄게.
아니 칸 그러면 형 이십만 골이야?
음.
버스?
와 저게 안 죽어? 어이 놀라.
죽여.
아니다.
아니다.
진짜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.
그니까.
진짜 진짜 고생했어요.
어, 이제
강투 떠도 괜찮아.
아이고.
아이고 물지야 고생했다.
명훈이 이득 받네.
아이씨야.
천이백오십팔.
아, 저 이런 저 진짜.
나이스.
아니다.
예. 진짜 매주 산악회가 기다려져요.
십이만 골 벌었는데 거의?
와.
나이다.
와, 미쳤다. 이게 이렇게 되네.
너무 맛있고.
아, 진짜 맛있다.
어,
얼마지? 이렇게 하면 수영하면 얼마야?
야, 본전했다. 본전하고 흑자됐다.
해봐. 나나 첫 골드.